오빠지기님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저는 두 분의 무대를 보니까 딱 하나의 단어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후 씨나 가람 씨나 정말 나쁜 오빠예요, 둘 다.
어떤 의미의 나쁜 오빠인가요?
지후 씨는 굉장히 밀당의 고수예요. 그 노래 한 곡에서 쥐락펴락을 다 하셨고 힘 조절, 감정 조절 완벽하게 하신 것 같고, 가람님은 그냥 직진이에요, 직진. 저분은 나 너 좋아해, 나 너 어떻게 내 맘 받아줄 거야? 안 받으면 죽는다, 뭐 이런 느낌으로.
김원준 씨는 어느 쪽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아, 저요? 저는 <laughs> 쪽이에요. <laughs> 결혼 전에 저도 지후 씨였다면 뭐 지금은 예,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정말 그 속이 뻥 뚫려가지고요 지금. 아, 지금 뭐 알턴 뭔가가 체증이 확 내려가는 듯한 황가람 씨 뭐 말할 것도 없이 지금 뭐 고음이든 이 노래를 정말 갖고 논다고 하잖아요. 이 노래를 그냥 갖고 논 것 같아서 그냥 저는 흠뻑 빠져서 같이 즐겼던 시간인 것 같고, 박지후 씨도 사실은 뭐 1절 부를 때는 아 너무 본인식으로 그냥 평범하게 부른 것이 아닌가 했는데 2절 때부터 완전히 변신을 해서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이것이 내가 준비한 2절이다. 여기서 깜짝 놀랬지 하고 작정한 듯이 마음껏 질러주셔서 임재범 씨가 가진 그 장점을 충분히 살려주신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너무 잘 불러주셨습니다.
박지후 씨는 이 비상이란 노래를 굉장히 부드러운 면서도 강한 맛으로 이 노래를 소화했다고 생각합니다. 강한 맛이 없었으면 이 노래 정말 무미건조하게 지나갈 뻔했는데 어쨌든 자기의 가지고 있는 성량을 다 이렇게 뿜어내신 것 같고, 황가람 씨는 레퍼토리를 너무 선정을 잘하신 것 같아요. 고음 처리도 완벽했었고 자기가 그 샤우팅 창법을 가지고 있는 걸 마음껏 소리내서 관중을 확 끌어당기지 않았었나.
크게 라디오를 켜고
그래서 빠른 락 헤비메탈 사운드임에도 불구하고 닭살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아, 너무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두 사람 중 최종 승부를 가릴 시간입니다. 과연 어떤 참가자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될까요?
근데 둘 다 너무 잘했다.
참가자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둘 다 너무 잘했어.
먼저 오빠지기의 선택 만나보시죠.
아, 너무 박빙인데.
네, 110점 대 100점으로 황가람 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빠 부대의 선택은 어땠을까요?
아직 몰라.
그러니까 아직 몰라요.
자, 박지후 씨의 오빠 부대 점수는 합산 237점입니다.
오, 봐봐, 높잖아요.
자, 그럼 황가람 씨의 점수 공개해 주세요. 자, 황가람 씨는 237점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자, 과연 점수는? 점수는? 네, 282점으로 황가람 씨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소름 돋았어.
선곡이 좋았어.
가람 씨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내 안에 있는 라디오 켜주시고 일어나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라운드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지후 씨는 다음 라운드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는데요. 오빠 시대를 통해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오빠 시대가 아니었으면 계속 제자리에 머물러 있었을 것 같은데 무대에서 움직여도 보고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도 해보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울지 마요.
제자리로 가서도 계속 발전할 수 있는 네, 그런 박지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쓰셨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둘 다.
지후 씨 이제 방황은 끝. 비상할 일만 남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이에요.
나에게 오빠 시대란 저를 꺼내주고 위로해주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부모님 같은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중학교 시절에 부모님이 저를 놔두시고 떠나셔서.
저는 그런 생각해요. 지후 씨가 음악을 통해서 정말 많은 위안과 그리고 힘을 얻었잖아요. 그 누구보다도 그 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그 이야기를 잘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다시 참가 전으로 되돌아가지 않고 더 발전된 모습으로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